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선생님! 비에고 선생님! 야, 베인아, 너 빨리 죽던지! 아! 좆됐다, 이거.
니네 베인 쩔더라.
Welcome to, welcome to, welcome, Welcome to emdony World. 왔다, 뭐야? 맞나? 잠깐만. 이거 아벤가? 아베 쓰레바덱? 이거 진짜 아베 쓰레바 각인데?
마지막 불씨 하나만 짓밟아 주마.
<laughs> 진짜 어감 존나 착착 감기긴 해. 아베 쓰레바. 벨트?
한판 지겠어?
진짜 아베 쓰레바덱이다 이거. 일단 레드 하나 만들고. 네, 베인하고 아트한테요. 맞아, 진짜 베인 덱이 뭔가 좀 이게 애매했는데 진짜 아트랑 같이 쓰니까 좋은 것 같아. 내가 볼 때 베인 덱의 완성은 아베 쓰레바야 진짜. 아트록스, 베인, 쓰레쉬, 레오나, 바로스. 어떤 어감 질이죠. 아, 갑옷이나 먹자. 이러면 그냥 덧발에 까갑을 만들어줄까? 근데 이게 조건이 있어, 조건이. 베인 덱이랑 아트덱이 있으면 안 됨. 아, 근데 베인은 있어도 되는 게 바로스를 삼성 찍고 바로스 템을 주면 돼요. 예. 그러니까 바로스랑 베인이랑 템 쓰는 게 똑같거든요. 그래서 그냥 삼성 먼저 뜨는 애 주면 돼요. 예, 노래범 리롤이고, 만약에 이제 베인 있으면은 6렙 찍고 6렙에 바로스한테 템 주는 게 좋고, 베인 덱이 있으면 바로스 삼성이 낫죠? 아, 국궁 nice. BF는 좀 별론데?
템은 이제 탱템은 아트, 공템은 이제 베인이나 바로스 주면 돼요. 근데 BF를 어디다 쓰지? BF는 진짜 별론데? 일단 베인 루난 주고. 아, 창곡을 뜨면 난리 나죠 그냥. 일단 이거는 베인템도 베인템인데 아트템 먼저 맞춰야 돼요. 그래서 갑옷 들고 와서 일단 까갑 만들어주고, 찬란템을 이제 베인템이나 아트템을 들고 오면 됩니다. 아트 진짜 대천사에 있으면 좋더라고. 이게 연운하고 지팡이 별로 쓸모가 없어가지고 대천사 만들어주는 거 나쁘지 않던데? 지팡이는 딱 구인수만 하나만 있으면 돼서. 그 다음 이게 아베 쓰레바덱의 장점. 나중에 구렉 갈 수 있으면 이제 케일한테 줘도 돼요. 저 베인 팔고. 그래서 value up 할 게 남아있다는 거. 좋았어, 좋았어.
어둠 날개를
좋아, 좋아. 어? 좋아, 좋아. 진짜 이게 칼리보다 훨씬 좋아. 여기서 이제 찬구인수, 찬거결 둘 중에 하나가 제일 좋겠죠? 찬구인수나 찬거결?
눈앞의 전투에 집중하라.
좋아, 좋아. 좋아. 친구들이 모이고 있어, 모이고 있어. 이제 아베 쓰레기 덱이 완성이 되고 있구만. 좋았어, 좋았어. 아, 까가면 필수예요. 있어야 돼요. 예, 요즘 암살충들이 많아가지고, 예. 까갑 있어야 돼. 덧발 있으면 좋죠. 아, 이거는 근데 구인수가 맞는 듯? 구인수가 맞겠다.
마지막 불씨 하나만 짓밟아주마.
좋아. 그래도 쓸만한 거 나와서 다행이다.
좋았어.
어두운 날개를
이거 진짜 한 번에 다 뜨겠는데? 이러면? 아트 넘겼다고? 리얼? 아니, 나 왜 못 봤지? 와씨, 이걸 넘겼네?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 다시 뽑으면 돼. 괜찮아, 괜찮아. 밸런스 맞춰서 이제 뽑는 게 좋지. 또 아트 먼저 뜨면 또 마음 아프잖아. 아트야, 미안해. 진짜 내가 잘못했어. 아트. 아트. 잠깐만, 이거 좆된 거 같은데? 한 마리 스노우볼 굴러가나 설마? 아, 좆됐다 진짜. 어? 니코 나이스. 니코 니코 니? 아트? 아, 창고 터졌다.
목표만 정해줘.
눈앞의 전투에 집중하라.
창고 터졌는데 이거? 네, 신드라는 안 써요. 딱 덱 이름 아베 쓰레빠입니다. 아베 쓰레빠. 아트록스 베인, 쓰레쉬, 레오나, 바루스. 아, 덧발 하나 만들어야지. 아, 죽검? 오케이, 죽검에 덧발이나 만들자. 레오나. 나 못 참아 이거. 그렇지, 가자.
불씨 하나마저
아, 샤발 아까 집었으면 이거 니코 안 써도 되는데. 존나 열받네. 케일도 아베 쓰레바덱이 이깁니다. 예. 케일 아까 족발랐어요, 이성. 케일 이기려면 아베 쓰레바덱 하세요. 예, 족바릅니다 진짜 아베 쓰레바덱이. 근데 아트템이 좀 아쉽네. 이제 연승 가도록 합시다.
아, 쟤 니달리 회피 족버그네? 벨트 먹을 수 있나? 아씨, 저걸 가져가네? 아트는 까갑 용발에 이제 창거결. 네, 삼신기예요. 와, 이거 용발 있었으면 다 죽였는데. 아니, 여기 존나 센데 카르마템 뭐야 저거. 카르마 템 이상한데? 버그인가? 이거? 썬파로 못 이겨. 그리고 아트가 1템이잖아. 아트 3템이었으면 이겼겠다. Oh, yes! Oh, yes!
고독한 전투를 거쳐서 삶이 단련된다.
Yes, baby. 파고. 좋았어. 뒤졌다, 이제 카르마 이 개라서. 내가 진짜 죽여버린다, 그냥. 와우! 비에고 피했죠? 케일 뭐야, 귀엽네? 우리 케일이 귀엽구만? 아베 쓰레빠덱 이거 못 참습니다. 대천사 아닌 구원인데 대천사가 제일 좋긴 할 듯? 오케이.
망치 준비 완료.
오케이. 아, 아트록스 풀템 나왔고 좋아 좋아. 이거 암살만 피하자.
와, 따 베인 공속보소? 이거 못 참습니다. 아베 쓰레바데. 미쳤다, 미쳤다. 이제 뭐 구렙 가서 만약에 지면은 여기서 베인 팔고 케일로 갈아줘도 되고. 베인, 물론 케일이 이성이 떴을 때. 이거 녹턴만 좀 조심합시다. 아, 구렙이네 여기. 하지만 구렙이면 나한테 더 좋지. 왜냐? 주검이거든. 반대로 옮기는 거요. 자, 한 번만 설명해 드릴게요. 한 번만. 자, 여기서 전략적 팀전투 들어가서 딱 W를 하나 더 설정을 해줍니다. 예. 뭐 2번으로 해도 되고, 그 다음 한 번에 동시에 이렇게 쫙 누르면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요. 요런 식으로 이렇게. 어우, 기병대. 기병대 주고, 여기서 렙업해서 철갑 하나만 넣어주면 됩니다. 여기 드레이븐 2개 남았고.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선생님! 비에고 선생님! 야, 베인아, 너 빨리 죽던지! 아! 좆됐다, 이거. 아, 수은은 이거 제조악기 나와가지고, 이거 제조악기로 이제 템 뽑으려고요. 뭐야, 여기 내 클론 만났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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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턴씨, 녹턴씨, 녹턴씨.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 녹턴씨 왜 이렇게 느낌 없어? 어? 오케이. 아, 나왔다, 나왔다. 진짜 존버하길 잘했네. 존버하길 잘했다.
집중, 집중!
이거 서품까지 만들자.
근데 자꾸 웃음이 나네요.
자, 업하고 돌려볼까? 철갑.
내가 상대하지.
잠깐만! 자, 벨코즈 색깔이 이상한데요? What the fuck? 아, 서품 못 썼네? 아, 씨, 벨코즈 색깔 보다가 이거 배치 왜 그럼? 니가 롤체 11시간 해봐 이 자식아. 어? 니가 롤토체스 11시간 해본 적 있어 임마? 배치를 잘하는 게 이상한 거지. 좋았어 좋았어. 아, 렐 살 거야, 렐 살 거야. 아, 살 거야, 살 거야, 살 거야. 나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아, 이거 드로우 되면 이거 안 좋은데? 까비. 이거 진짜 서풍 잘 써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디에 암살자 따위가. 어?
이건 좀 아플 거다.
아, 근데 쟤한테는 생각해보니까 철갑이 필요가 없잖아. 이거 가렌 나오면 그냥 육기사 쓸까? 아, 저 싸가지 존나 없네. 버텨, 버텨, 버텨! 어? 이긴 것 같은데 이거? 진짜 할만한데? 이긴 거 아니야? 오케이, 이거 진짜 육기사 나오면 내가 이기겠다 진짜로. 어. 이거 육기사 나오면 이길 듯? 철갑 빼고. 근데 내가 얘한테 왜 졌지? 진리가 없는데? 구받자? 비에고 때문에 졌다고? 뭔 소리야. 비에고 일로 갔는데. 어. 아, 근데 고연포여도 이거 베인 먼저 타겟팅 안 돼?
해방이다.
아, 육기사를 쓸까? 근데 어떻게 쓰지 육기사를? 오케이, 켈 떠라. 오케이, 켈 떴고. 좋았어. 좋았어. 그러니까 이거는 일단 이겼어. 어, 이거는 이겼고. 잠깐만, 베인 갇혔는데? 어, 됐다. 좋아, 좋아, 좋아. 이게 벨코즈가 틱딜이라 진짜 육기사가 좋아.
빛 앞에 무릎 꿇어라.
아씨, 애매한데? 이렇게 가야겠는걸?
오케이. 벨코즈 뛰었어. 좋아, 좋아. 좋아. 이거 할만하다 이러면. 진짜 할만해. 나이스, 이겼다. 오케이. 봤죠? 벨코즈 삼성도 이기는 아베 쓰레바덱. 와, 끝났다, 끝났다. 진짜 이거는 혁명이다, 혁명. 미쳤다, 미쳤다. 진짜 벨코즈 삼성도 이기는 아베 쓰레바덱. 돌았다. 봤죠? 와, 오케이.